안녕하세요. 안젤라의 10분 큐티입니다. 아침에 비가 오는데 우산을 들고 새벽 기도에 다녀왔어요. 평소에 저는 저혈압이라서 흐린 날은 잘 못 일어나는데요. 새벽 기도 가고 싶은 마음이 막 솟아올라서 알람이 울리기 5분 전부터 먼저 일어나 있었어요. 정말 신기한 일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부끄러운 얘기지만 주일 예배도 조금씩 늦는 지각대장이었는데 요즘에는 예배도 전에 가서 앉아있고 새벽 예배에도 늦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교회 가는 게 좋다니 <laughs> 신기한 일인 것 같고요. 예전에 저에게서는 볼 수 없었던 일이고요. 또 새벽 기도의 말씀을, 그 이유는 새벽 기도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과 함께 얼른 나누고 싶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은 부부싸움 언제 많이 하셨어요? 혹시 싸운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아이를 기르면서요. 그 아이를 기르는 과정 중에 우리의 모든 시간과 정성과 사랑과 품이 엄청 들어가잖아요. 나는 내 삶을 기꺼이 내어가며 요즘 말로 뼈를 갈아서 육아를 하고 있는데 남편은 자기 일을 계속 해나가고 아이가 없을 때랑 거의 비슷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게 어떤 때는 정말 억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그랬어요. 그렇다고 사실 둘 다 집에 들어앉아서 애를 보자 그럴 수는 없는 거지만 그래도 나는 몸도 변하고 생활도 변하고 모든 것이 다 변했는데 남편은 자기 자신을 잘 지키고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심술이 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남편도 일하랴 또 집에 있는 아내와 아이 신경 쓰랴 또 더 그 무거워진 책임감으로 힘들었을 텐데 그 당시에는 저의 무게가 엄마로서의 제 무게가 더 큰 것 같아서 남편의 수고가 잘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남편이 가끔 주말이나 저녁 때 친구를 만나거나 개인적인 약속을 잡는다고 하면 그렇게 화가 나더라고요. 나는 친구 안 만나고 싶은 줄 알아? 이런 생각이 막 들고 나도 밖에서 바람 쐬고 싶은 마음도 일고 나도 내 시간이 필요해 이런 기분에 말이 곱게 나가지 않았어요. 그런 생각이 마음에 꽉 차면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도 뭔가 괜히 그날은 좀 성가시게 느껴지기도 하고 몇 번 이런 문제를 가지고 다투게 되니까 어느 날부터 어느 순간부터 남편이 약속을 안 잡더라고요. 처음에는 몰랐어요. 남편이 약속을 일부러 잡지 않는다는 걸. 모임이 있는데 자기는 못 간다고 해놓고 그렇게 자기가 모임을 안 간다고 친구들에게 이야기했다는 사실조차도 저에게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남편이랑 같이 있으니까 고마워해야 하고 남편도 집에서 아내와 아이랑 함께 있는 시간이 즐거워야 되잖아요. 함께 산책도 나가고 요리도 만들어 먹고 막 사진도 찍고 막 이렇게요. 그런데 그렇게 남편이 친구들이 만나는데 자기만 만나지 않고 운동을 나가고 싶은데 자기는 이제 집에 들어 앉아 있을 때에는 말수가 확 줄고 TV만 보는 거예요. 주말 내내. 기분이 자기 딴에는 안 좋았던 거죠. 일부러 그렇게 내색하고 싶진 않았겠지만 자기도 모르게 아마 남편도 마음이 그랬겠죠. 친구도 만나고 싶고 운동도 가고 싶고 자기 시간을 좀 가지면서 리프레시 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보상 심리로 난 TV를 실컷 봐야겠다. 육아에 별로 참여하지 않을 거야. 왜? 나는 약속을 안 가고 집에 있으니까. 이런 마음이 되었던 것 같아요. 몇 번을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나중에 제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뒤에 느낀 점은 물리적으로 같이 있는 것, 남편의 몸이 그저 집안에 있는 것, 그걸 제가 원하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잠시 떨어져서 각자의 시간을 가지더라도 저는 저대로 친구를 만날 수도 있고 볼일을 볼 수도 있고 미용실에 갈 수도 있고 남편은 남편대로 개인적인 일정을 갖더라도 그렇게 서로 함께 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관계가 되게 좋으면 그 관계 속에서 서로 만족과 기쁨을 느끼더라고요. 함께 대화를 하고 마음을 나누고 위하고 있다는 것이 크고 작은 그런 일상들 속에서 느껴지면 그때 사랑이 되게 느껴졌어요. 저는 오늘 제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물리적으로 정말 나랑 같이 있지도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이렇게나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좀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22장인데요. 정말 아름다운 다윗의 시예요. 그 중에서도 13절부터 20절을 보면요. 다윗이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증거가 이렇게 많다, 이런 얘기를 해요. 흑암과 물과 구름과 광채, 우레소리, 번개 이런 자연의 모든 것을 사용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계시다는 걸 나타내고 계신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사 이 미천하고 이 정말 작은 나를 붙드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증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의 아버지께서는 나중에 하나님을 믿게 되셨는데 지금도 가끔은 하나님은 믿지만 천국은 믿지 못한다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몇 년 전에 아버지께서 저에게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천국이 어디에 있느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너는 어떻게 믿는 것이냐, 이렇게 저한테 질문하신 적이 있어요. 그 질문을 들었을 당시에 저는 사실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저희 아버지께서는 본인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조차 잊어버렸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질문은 오래도록 제 마음에 남아 있었고 저의 기도가 되어 끊임없이 흘러나왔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버지께 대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이유를 댈 수 있어요. 저희 아이, 그러니까 우리 아빠의 손자가 태어났을 때 아빠가 눈시울을 붉히시면서 그 아이를 딱 처음 받아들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온 우주가 내게로 온 것 같다. 이 아이를 안으니 우주가 내 품에 안긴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때 아빠는 이미 경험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잠든 아이의 얼굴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을 때, 햇살에 반짝이는 ip사귀들을 볼 때, 오늘 아침 촉촉한 봄비가 흙을 적셔서 그 흙 속에서 그 습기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생명이 움트는 그 생동감 같은 게 느껴질 때, 또 아파서 잠도 못 자고 회사도 못 나가던 남편이 미소를 지으며 힘차게 출근하는 그 모습을 볼 때, 또 언제 틱이 있었냐는 듯 밝게 콧노래를 부르며 뛰어다니는 우리 아이를 볼 때, 또 형편없고 나약한 저의 마음에 새 소망이 생길 때, 찬양을 따라 부르다 울컥 눈물이 솟을 때, 기도 중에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사람이 떠오를 때, 하루에도 여러 번 보이지 않지만 물리적으로 함께 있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너무나도 많이 느낍니다. 알 수 있어요. 내 삶 속에, 자연 속에, 일상 속에, 내가 겪는 일들과 상황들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물리적인 함께가 진짜 함께가 아니고 같이 있든 떨어져 있든 마음이 이어지고 친밀한 관계 속에 사랑이 오고 가면 그게 진짜 함께 있는 거잖아요. 제가 부부싸움을 통해서 알게 된 이 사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똑같이 적용되고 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증거는 이 땅과 자연 속에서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선한 뜻을 이뤄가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또 저의 삶에, 당신의 삶에 구체적으로 함께 하시고 치료하시고 붙드시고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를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보이는 것만 믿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 딱딱해진 마음은 잠시 접어두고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것들에 대해서 차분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 아주 가까이에 계십니다. 애매한 것은 없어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불완전한 내 능력, 내 생각, 내 경험이 아닌 오직 완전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샬롬입니다.